안녕하세요, 꾸러기 친구들, 버디입니다. 일단 큰절 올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2026년이 밝았네요. 그래서 오늘은 다꾸 몰아보기 영상 찍으려고 하는데 하기 전에 일단 소소한 하울을 <laughs> 어저께 파이브빌로우라는 여기 미국의 문구점 뭐 잡다한 거 다 파는 그런 데가 있는데 거기서 이걸 하나 샀습니다. 뭐 LP판 같이 생겼는데 달력이에요. 여러분 아시다시피 제가 크리스마스 악몽을 또 좋아하잖아요. 산리오 거 살까 이거 살까 하다가 이게 더 이뻐가지고 이걸 가져왔는데 너무 신기한 게 여기 보시면은 Printed in 파주 경기도 코리아 라고 돼 있어가지고 너무 신기했습니다. 파주의 출판단지에서 뭐 인쇄 같은 것도 많이 하나 봐요. 그래서 인쇄 질이 얼마나 좋을지도 궁금하네요. 또 뭐 믿고 보는 Made in Korea이기 때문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저는 사실 탁상 달력 같은 걸 사고 싶은데 그런 거는 매장에서 찾을 수가 없어서 그냥 이거는 사실 벽에 걸어놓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약간 포스터라서 이렇게 벽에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아서 했는데 인쇄질이 아주 좋습니다. 와, 되게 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림 있고 그림이 아주 잘 나오나요? 아주 선명하고 나무랄 데 없는 <laughs> 프린트의 질을 갖고 있네요. 날짜칸도 아주 큼직큼직해가지고 벽에 붙여놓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림만 보자면 뭐 이런 식으로 이 악동 삼총사와 얘네들 왜 이렇게 많아? 어? 뭐야? 어? 왜 다 얘네야? 아씨, 좀 싫다. 다른 좋아하는 캐릭터들도 많은데 아니 잭하고 샐리가 없고 무슨 다 얘네야? 아니 멋진 캐릭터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는데 왜 중복이야. 아, 열받아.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 제가 2025년 동안 여러 권의 다이어리를 쓰긴 했는데 좀 너무 잔잔바리로 쓴 것들은 제쳐두고 완전 메인으로 쓴 거는 이렇게 4개 정도 될 것 같아요. 근데 요거 1월부터 6월까지 쓴 거는 지난번에 이거 6개월이 지났을 때 몰아보기 영상을 찍었으니까 그거를 한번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안 그러면은 영상이 너무 길어질 것 같아가지고 그 영상을 봐주시고요. 요거부터 보자면은 표지를 아직 안 만들어서 제가 먼슬리다꾸 꾸며놓은 거 저번에 보셨을 텐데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제 1월 달부터 있는데요. 좀 정신없게 막 꾸몄죠? 그다음에 2월 달 요거는 다이소 템으로만 꾸민 건데 이것도 영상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. 요거는 귀엽게 잘 됐다.
3월달, 이거는 영상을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부터 기억이 잘 안 나네요. 이것도 4월달 테무 스티커로 막 꾸며가지고 별로 안 예쁜 것 같아요. 5월달, 6월달, 7월달. 이제 좀 먼슬리 다꾸 스타일을 바꾸려고요. 너무 정신이 없어서 조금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꾸미는 연습을 하는 중입니다. 10월달 요거는 같이 꾸몄었죠? 저는 지난번 영상에. 요거 다시 보니까 좀 귀엽다. 11월, 12월은 아직 못해서 남는 시간에 할 예정입니다. 그 다음에 7월부터 12월까지 이렇게 썼는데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60 다이어리인데 요게 쓰다 보니까 연말에 바빠지고 이래가지고 60 다이어리를 좀 못 썼어요. 60 다이어리는 쓰는 게 조금 품이 들고 귀찮아가지고 한번 보겠습니다. 제가 좋아하는 <laughs> 웬스데이로 이렇게 또 정신없이 표지를 꾸몄었고, 7월달에 드디어 유튜브 4000시간 달성을 해서 광고로 수익 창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다시 한번. 그리고 제가 다꾸 이렇게 얼만큼 했는지 트래커를 했는데 7월에 진짜 열심히 했다. 막 며칠 안 빼고 거의 다 했죠. 요거 다이소템으로만 다꾸하기 영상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여기 이렇게 했는데 이제 여기에 남아서 그냥 대충 한 것 같아요, 종이가. 이것도 다이소템으로만 한 중간중간에 종이가 빈칸이 있어서 이렇게 했는데 요거 되게 마음에 들어요. 뭔가 빈티지하면서 귀엽죠? 빈티지템을 너무 안 써가지고 오랜만에 쓰고 싶어서 이렇게 좀 해봤습니다. 이것도 다이소 스티커만. 이거는 진짜 잘했다. <laughs> 다이소템으로만 한 게 믿겨지지 않는다. 이렇게 책 같은 거 오려가지고 붙였는데 요 페이지도 굉장히 스스로 마음에 드는 페이지입니다. 여기 모르는 아저씨이지만 뭔가 감성 있는, 그냥 이것도 다이소 스티커에 빈티지 섞어가지고 했었네요. 이런 것도 그냥 혼자 할 때는 좀 대충대충 막 하는 그런 경향이 있고요. 요게 이제 다이소템만으로 한 거. 근데 되게 귀여워요. 잘 됐어. 제가 초반에 다꾸 했던 그 느낌을 살리고 싶었는데 의도대로 잘 됐다. 그 뒤로 대충대충 했는데 또 괜찮네요. 약간 뭔가 Y2K 느낌 나면서. 구독자 1000명 달성한 날 이렇게 꾸며서 커뮤니티인가 거기 게시판에 올렸었고, 이렇게 요 만화 스티커 붙이면은 그냥 이쁘다, 성공이다. 네, 요거 이제 90년대 잡지 영상 제가 아주 야심차게 준비했었는데 조회수가 많이 저조해서 조금 슬펐습니다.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나이대가 어려서 그러신지 90년대 관심이 없으신가 봐요. 네, 핑클.
지연이 언니 이렇게 쭉 했었죠. 신화 이런 우편 엽서도 꾸몄었고 또 여기 잡지 만드시는데 수고하신 분들 이름도 살렸었고 산리오 스티커로만 꾸며보기. 그다음에 8월이 되었습니다. 8월에도 다꾸를 정말 열심히 했네요. 아닌가? 내가 뭔가 잘못했나? 글씨를 안 읽었더니 목표였어요. 목표. 4000시간 목표. 근데 8월에도 안 됐다. 구독자 수 안 오름, 조회수 처참, <laughs> 아직 1000시간이 남았다. 아, 스트레스 뭐 이렇게 있고 아기자기하게 귀엽죠? <laughs> 이 페이지 진짜 마음에 들어. 이뻐 이뻐. 다꾸가 약간 했을 때는 바로 마음에 안 들어도 뭔가 조금 시간이 지나고 약간 묵혀놓으면은 이뻐지는 것 같아요. 이때부터 약간 투머치 다꾸에 맛이 들려서 더 투머치하게 됐다. 이것도 테무템 산날 영상 찍었었고요. 이런 요 페이지도 너무 귀엽다. 같이 했는지 안 했는지 기억이 안 납니다. 이것도 귀엽고 이런 느낌 너무 좋아요. 보라색? 보라색을 좋아해서 이런 보라빛으로 많이 꾸미는 것 같아요. 이거 빈티지 템 <clears throat> 스폰을 받아가지고 이렇게 꾸몄었죠? 마음에 든다. 이번에 다시 또 받기로 했거든요. 근데 물건 언제 보내주시는지 모르겠네. 마음에 듭니다. 이쁩니다. 역시 다꾸는 템빨. 요거 진짜 마음에 드는 페이지 하나예요. 추구미. 네, 저의 추구미가 된 다꾸인데 이런 약간 몽글몽글하면서 Y2K 느낌 귀여운 거 귀엽다. 근데 요즘에는 좀 더 깔끔한 느낌 하고 싶긴 한데 이것도 너무 이쁘죠? 여름 느낌 살린 거 마음에 듭니다. 여기서 지금 제일 마음에 드는 걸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다꾸 하신 거 자주 펼쳐보시나요? 저는 진짜 심심하면은 펼쳐보면서 혼자 막 감탄을 하거든요. 어떻게 이렇게 잘했을까 과거에 막 그런 생각을 하면서 <laughs> 일단은 제일 마음에 드는 거, 네, 이 페이지 마음에 들고 마음에 드는 페이지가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이 페이지 마음에 들고 너무 많이 뽑지 않겠습니다. 이따가 골라야 되기 때문에. 네, 9월도 다꾸를 진짜 열심히 했습니다. 9월 달부터는 조금 바빠져가지고 약간 빈티지스럽게 빈티지템이 너무 많아서 이게 좀 골치 아팠거든요. 근데 이제 크리스마스 키트를 팔면서 제가 서비스 덤으로 많이 드려서 많이 해치웠습니다. 그러니까 다시 사고 싶어. 네, 요거 약간 정크 journaling처럼 한 거 영상 있으니까 그것도 궁금하시면은 한 번씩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예, 요런 것도 깔끔한데 이쁘다. 이쁘고요.
때부터는 이거 막 제가 이거 아크릴 마커로 이 메모지를 막 그려가지고 그거를 막 여기저기 붙여봤네요. 네, 그다음에 10월에 조금 바빠서 약간 많이 한 주는 많이 하고 소홀했던 주는 소홀했는데, 네, 10월이 돼서 바로 할로윈 다꾸를 좀 해봤고, 이거는 요즘 다태기인가 다꾸하기가 왜 이렇게 귀찮지, 그래서 대충 했고, 예, 요거 크리스마스, 아니 크리스마스 할로윈 다꾸 요거 뭐야 그림 그리면서 한 거 또 영상 있으니까 한번 봐주시고요. 네, 이렇게 같이 했습니다. 네. 여기까지 할로윈 다꾸고 11월 달엔 제가 이거 트래킹을 하다가 말았네요. 바빠져가지고 그 디지털 다이어리도 막 팔고 또 그 키트도 만들어서 팔고 이래가지고 그때부터 다꾸를 좀 많이 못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여기까지 크리스마스 다꾸를 하다 말았네요. 이렇게까지 했고, 제가 이거랑 이거를 이렇게 병행하면서 썼기 때문에 이거는 언제부터 썼냐, 이것도 웬스데이로 이렇게 꾸몄고, 이거 디즈니 스티커 산 거. 네, 5월부터 꾸몄네요. 처음에는 제가 아시다시피 여러분들 그 감성 다꾸 하려고 막 이렇게 좀 했는데 점점 보시면은 어떻게 될까요? 그때는 약간 글도 좀 주제를 정해서 일기가 아닌 조금 글을 조금 써봤고요. 감성 다꾸 도전 영상 있죠? 네, 이 페이지도 마음에 듭니다. 요렇게 여백을 남기는 게 왜 이렇게 어렵지? 이런 것도 없는 살림 갖고 <laughs> 열심히 잘 한 것 같아요. 요것도 영상 찍었었고 대차게 망해서 막 수습을 열심히 했었던, 예, 나중에 보면은 그렇게 안 구려 보여요. 처음에는 왜 이렇게 구려 보이는지 모르겠는데, 네, 점점 이제 투머치하게 여백 없이 꾸며지는 그 습성을 버리지 못하고 돌아왔습니다. 이것도 다이소템으로만 꾸민 것 같아요. 네, 여기 다이소템만으로 60 다이어리에 몇 장하고 여기다 몇 장 했나 보다. 네, 이것도 다이소 완전 초창기에 산 아이템들로만 꾸몄었고, 투머치다꾸 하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었고, 아우, 정신없어서 읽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할 때는 재밌는데 좀 가독성이 제일 많이 떨어진다. 네, 투머치다꾸에 아주 푹 빠져서 했고, 네, 이런 식으로 조금 레이아웃이 정렬이 돼 있어야지 나중에 읽기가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만의 좀 투머치 스타일을 다시 찾았다. <laughs> 이것도 오랜만에 빈티지 조금 땡겨가지고 빈티지 조금 섞어서 했고, 이것도 참 잘했죠? <laughs> 잘했습니다. 네, 요런 페이지도 좀 깔끔하게, 좀 깔끔하게 하고 싶어요. 요즘에 추구미가 조금 바뀌었습니다. K-팝 데몬 헌터스 보면서 이것도 영상 있으니까 한 번씩 봐주시고요. 이거 약간 몽환적인 느낌 내려고 이렇게 <laughs> 한 것 같아요. 네, 요런 거 이제 그 과일 박스에 붙어있는 이런 스티커 붙인 거고, 이건 립밤 다 쓴 거 이렇게 붙인 건데 이쁘게 잘 됐다. 네, 이것도 투머치다꾸 영상 있네요. 포크네 셰프 본 거. 네, 요런 식으로 좀 귀여운데 약간 좀 너무 이것보다는 저는 요런 스타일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요것도 투머치다꾸식으로 한 거고, 네, 확실히 요렇게 좀 레이아웃이 정렬돼 있어서 글씨를 쭉쭉 쓰는 스타일이 저는 좋은 것 같다. 여기서부터는 좀 깔끔하게 해보려고 이렇게 좀 했고요. 네, 웬스데이 또 나왔고, 헬로키티 생일을 나는 왜 알고 있는가. 브랜드의 힘이겠지? 11월 1일은 헬로키티 생일입니다. 그래서 산리오로만 이렇게 꾸몄었고, 네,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 요거 그 크리스마스 키트 팔려고 이렇게 꾸몄는데 예쁘게 잘 나와서 아주 좋습니다. 이것도 요거 제 생일에 이거 투머치다꾸 꾸민 거 있는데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아요. 다음, 네, 구소님이 템 보내주신 걸로 아주 이쁘게 잘 짝 해가지고 페이지 마음에 들고, 이 뒤에도 뒤에 요거랑 이제 요거랑 요거는 혼자 꾸몄는데 너무 이쁘게 잘 됐죠. 역시 템이 정말 <laughs> 중요하다. 이꾸소님이 보내주신 템들 때문에 저의 이 눈높이가 좀 높아져가지고, 요거는 막 그 크리스마스 키트 만들다가 막 남는 거 약간 불량인 것들 그냥 막 써가지고 했고, 오랜만에 또 산리오도 막 써보고, 이거 막 스티커 만드는데 막 여러 번 뽑아본 거 그냥 다 붙이고, 이것도 제가 만든 스티커 붙였었고, 이런 깔끔한 느낌도 좋네요. 요 느낌 좋아요, 요 느낌. 꽉 찬데 이런 다이소 스티커 이렇게 항상 먼슬리 아니면 쓰기가 좀 힘들었는데 좀 붙이면 안 예쁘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런 식으로 하나씩 좀 붙이니까 요 페이지 마음에 듭니다. 나름. 네, 저의 요즘 추구미 느낌이다. 이날 오랜만에 거의 1년 만에 돌고래, 집 앞에서 돌고래를 봐가지고 너무 기분이 좋아서, 돌고래가 되게 귀엽잖아요. 또 영물이고 하니까. 근데 겨울에만 오나 봐요, 얘네들이 확실히. 여름에는 한 번도 못 보고 맨날 겨울에만 나타나는데, 요거는 요 밑에 글씨가 <laughs> 너무 이상해가지고 이렇게 그냥 덮어놨습니다.
이제 여기는 막 제가 만들다가 망한 템들로 막 꾸몄고 좀 다꾸는 하기 힘들어서 이렇게 글씨만 쓰려고 간단하게 꾸몄고 크리스마스 템 이제 팔다가 남은 걸로만 <laughs> 꾸몄습니다. 네, 여기랑 여기도 크리스마스네요. 네, 오랜만에 다시 제가 좋아하는 만화 느낌 꾸미고 싶어가지고 이거 했네요. 타겟 가가지고 사라사 펜을 사서 신나가지고 막 여러 가지 색깔 쓰면서 했고 여기도 이제 디즈니 스티커 이거 산 거 한두 개만 딱딱 턱턱 붙여주면은 다꾸가 너무 고퀄리티가 돼. 이쁘다. 이런 페이지도 마음에 드네요. 폭풍의 언덕, 올해 첫 책으로 폭풍의 언덕을 결제를 해가지고 이렇게 붙여놨고요. 여러분들은 올해 첫 책 무슨 책으로 고르셨는지 궁금하네요. 댓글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또 디즈니 스티커랑 이거 꼬소님이 보내주신 템들 아직까지 정말 열심히 <laughs> 잘 쓰고 있습니다. 딱 여기가 이게 12월 30일, 12월 31일 하고 이 뒷장은 찢어져가지고 테이프로 붙여놔가지고 못 썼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딱 1년 완전히 딱 끝냈어요. 이게 원래 다이소 제본 노트잖아요. 요것도 많이 쓰긴 했는데 보시면은 엄청 많이 두꺼워졌다. 원래는 한 요만한데 <laughs> 아무튼 그렇고요. 그리고 로이텀 다이어리를 조금 썼어요. 이거는 최근에 영상을 찍어서 빨리빨리 보여드리자면은 그때 이거 11월 오랜만에 스크랩 다꾸 했었죠. 이쁘다. 오랜만에 이 진짜 큰 데다 하니까 또 좀 뭔가 가슴이 뻥뻥 뚫리는 <laughs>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즘에 이거 잘 사용하고 있어요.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했고 요즘에 이 제가 판매하는 코게트 키트 때문에 이런 느낌을 많이 꾸몄고 이거는 이제 2가 숫자 2가 없어가지고 Z를 붙였는데 2025년 굿바이 2025년 연말 결산 다꾸를 저 혼자 했습니다. 어차피 좀 내용이 너무 사적이고 좀 할 말이 없어가지고 혼자 이렇게 꾸몄는데 올해 가장 뜻깊었던 일이 뭐였냐면은 당연히 이 다꾸 채널을 만들어가지고 꾸러기 친구들도 만나고 구독자가 0명에서 시작해서 1664명이 되었어요. 그래서 요즘에 흑백요리사 보는데 최강록 셰프님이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다. 요 말이 너무 좋아가지고 항상 뭔가 할까 말까 할까 말까 고민될 때 요 말을 딱 되새기면은 용기가 나더라고요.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진짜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 뭘 하면은 무슨 일이라도 생긴다. 그래서 저는 이 다꾸 채널도 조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막 거의 1년 넘게 고민하다가 갑자기 충동적으로 좀 개설을 했는데 잘 됐다. 큰 수익을 벌거나 <laughs> 그런 건 없지만 제가 이걸 꾸미면서 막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막 말이 많을 하잖아요. 제가 여기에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고 친구가 한 명도 없거든요. 친구가 한 명도 없는데 제가 그 한국에는 친구가 좀 많은 편이에요. 나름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도 많고 사회에서 만난 친구들도 많은데 친구들과는 카톡으로 계속 대화하는 게 아무래도 좀 바쁘기도 하고 시차도 너무 안 맞아서 대화를 좀 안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외로움도 많이 쌓이고 또 이렇게 여자들은 말을 하면서 막 그런 스트레스 푸는 그런 게 있잖아요. 갑갑한 마음 이런 거를. 그래서 <laughs> 제가 여러분들을 조금 이용을 했습니다. 네, 떠들면서 많이 스트레스도 풀고 되게 재밌었고 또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너무 기분이 좋았고 소통하는 느낌이 들어서 역시 사람은 사회적 동물이다 이런 걸 느꼈고요. 그래서 요 다꾸 채널을 하면서 다꾸를 더 열심히 하고 여기 미국에서 제가 스티커 판매도 시작하게 된 것 같아서 네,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우리 버디 17살 됐고, 그리고 요거 작년에 산 것 중에 제일 좋은 게 요 프린터랑 크리컷인데 <laughs> 너무 좀 안 사용하고 있어서 좀 더 활용을 잘 해보고자 좀 리마인드 시키는 차원에서 이렇게 붙였습니다. 네. 내년 목표는 5,000명 구독자 달성이니까 혹시 구독을 아직 안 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<laughs> 정말 감사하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다시 한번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버디가 바라겠습니다. 여기에다가 써야겠다. 적으면은 이루어진다. 제가 그거를 믿는 사람이라서 꿈은 이루어진다 했는데 여기다가 적으면 쓰고, 우리 모두 새해 복 많이 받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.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